이 년 전에 교직 생활 그만두고 명퇴를 했는데요. 평소에 제가 예민하고 건강 염려증이 심해서 잠을 잘 못 자고 한 번 깨면 아침까지 못하기는 합니다. 그런데 작년 여름에 갑자기 온 몸이 따끔거리면서 통증이 생겼는데 점점 통증이 심해서 지금은 따끔거리는 통증으로 아무것도 할 수가 없어서 너무 힘들어요. 집 근처에 평소 다니던 가정의학과에서 자낙스, 졸피뎀을 처방받아서 먹고 있는데 약을 먹어도 잠 못 자고 따끔거리는 증상은 똑같아요.
안녕하세요. 닥톡 네이버 지식인 한의사 정이안입니다. 교사로 재직하시다가 이 년 전에 은퇴하신 분이군요. 그런데 은퇴 이후부터 지금까지 온몸이 따끔거려서 힘들어하고 계시다니까 마음이 참 안 좋습니다. 이 온몸의 따끔한 통증은 예전에는 느끼지 못하셨는데 이번에 몸이 안 좋아지면서 통증을 느끼는 감각이 과하게 예민해지신 것 같습니다. 이렇게 과하게 통증을 느끼는 것은 교감신경이 과항진됐을 때 나타나는 증상입니다. 이 통증에 대한 감각이 활짝 열렸다고 봐도 되겠죠. 이 특, 느끼지 못할 정도 통증인데 환자는 심각한 통증으로 받아들이게 되는 거죠. 아, 그리고 잠도 제대로 못 주무시고 따끔거리는 증상 그대로라고 하셨고 자낙스, 졸피뎀 처방받았는데 그것도 제대로 드시질 못하신 모양이네요. 어, 자율신경의 문제가 맞다면 따끔거리는 통증 외에도 심장 두근거림, 호흡 불편, 어지러움, 소화불량, 땀 배출, 위장이나 장의 불편감, 또 만성 피로 등의 다양한 다른 증상들이 동반되었을 수 있으니까 한번 점검을 해보시고요. 어, 자율신경의 문제는 교감과 부교감신경의 균형을 맞추는 치료를 받아서 원인까지 모두 제, 치료되어야 재발이 없습니다. 한의 치료는 한약과 약침으로 진행하고 있으니까 한의사의 진찰을 받아보세요. 제 답변이 도움이 되셨기를 바랍니다.
여성이 건강해지면 가정이 행복합니다. 여성이 행복한 세상, 건강한 사회가 될 것입니다. 소식 놓치지 않으려면 구독하기 버튼 꾹 하고 눌러주세요.
지금까지 한의학 박사 정이안이었습니다.